반갑습니다. 위너스 주식투자그룹입니다. 자, 조건 검색 시 오늘 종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5월달이 시작이 되었고요. 4월달 같은 경우에 승률이 82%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82%. 네, 나쁘지 않은 성적이죠. 굉장히 좋은 성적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아주 양호한 성적이고요. 수익이 86개, 손절이 19개, 그 중에서 상한가가 14개, 뭐 이렇게 진행이 됐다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5월달, 자, 5월 3일 오늘 첫 번째 종목부터 빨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중간에 영상이 끊어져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다섯 종목, 예, 다섯 종목이 나왔다는 거 한번 알려드리고요. 자, 이 종목이 어떻게 매매가 됐는지 지금 어떤 식으로 얼마에 매수가 됐는지 캡처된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이 중간에 끊겨 버려 가지고요. 예, 끊겨 버려서 뭐 조금 제대로 실시간으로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대신에 저희가 매수한 부분, 시간, 뭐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때문에, 실제 매수된 내역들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히 보신다면 뭐 특별히 영상을 굳이 안 보셔도 뭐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는 매일매일 검색식을 매일매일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녹화를 하고 있고요. 이 녹화된 부분에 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이 났는지 아니면 손실이 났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어떤 종목이 떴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매매된 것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오늘 영상이 오늘 부득이하게 끊겨버리는 바람에 한 번씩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실제 있는 부분 그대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부분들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예, 첫 번째 종목은 STX고요. 예, STX가 잡혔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
자, 오늘 첫 번째 종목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STX. 자, 하필 오늘 중간에 나가버리는 바람에 이 영상이. 첫 번째 종목은 STX입니다. 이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STX. 자, 보이시죠? STX입니다. 2, 3, 4, 5. 자, STX 한번 볼게요. 오늘 STX. 자, 이거 보시면요. 오늘 자, 11,050원에 잡혔습니다. 11,050원에 잡혔고요. 자, STX입니다. 11,050원에 잡혔고 한번 보겠습니다. 011810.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상한가 말이 필요 없죠. 상한가 같습니다. STX 굉장히 양호합니다. 오늘 첫째 날부터 상한가 감아 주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오늘 STX 상한가. 자, 오늘 STX가 첫 번째 종목이자 바로 상한가 같습니다. 바로 상한가 같고요. 굉장히 또 고무적이죠. 첫날부터 바로 상한가 갔으니까 고무적입니다. 예, 고무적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조건 검색식을 보신다면 정말 최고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STX 상한가 갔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자, 두 번째 종목도 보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바로 TK케미칼입니다. TK케미칼. 자, TK케미칼은요, 바로 7,520원에 잡혔습니다. 7,520원. 자, 여기 보이시죠? TK케미칼, 7,350원이네요. 7,350원. 네, 7,350원이고요. 자, TK케미칼 한번 볼게요. 104480. 자, 오늘 7,840원까지 또 상승 많이 해줬습니다. 이것도 성공이죠. 자, TK케미칼 보이시죠? 7,350원. 자, 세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바로 29산업입니다. 29산업. 자, 5,270원에 포착이 되었고요. 025820. 자, 이거는 아쉽지만 손절입니다. 예, 손절이에요. 아쉽지만 손절. 자, 이 종목들 차트로 제가 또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예, 차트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STX. 자, STX 먼저 볼게요. 자, STX 한번 보겠습니다. 011810. 자, STX 오늘 자, 상한가 갔죠? 자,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포착은 여기 됐습니다. 여기. 자, 포착은 여기 됐고요. 11,050원. 바로 요 자리 됐습니다. 요 자리. 자, 지금 장이 아직 완벽하게 끝나지 않아서 포착이 여기 됐습니다. 여기 됐고, 자, 오늘 상한가 감았습니다. 이해되시죠? 상한가. 자, 61선 깨지지도 않았고요. 제가 회원들한테 매번 말씀드렸던, 자, 61선 깨지지도 않았고요. 이거 왜 계속 사라지지? 자, 61선 사라지지도 않았고요. 자, 오늘 STX, 네, STX 오늘 상한가 갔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자, 두 번째 종목 TK케미칼. 자, TK케미칼입니다. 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TK케미칼 104480. 자, 이것 또한 보시면 7840원까지. 자, 여기서 매수가 되었고요. 매도가 여기까지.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었죠. 충분히. 지금도 사실 수익이죠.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었습니다. TK케미칼. 자, 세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이 떴는지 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이구산업 025820. 자, 이구산업은 보시다시피 여기 5270원 여기 잡혔네요. 여기 잡혀서 쭉 이렇게 빠졌습니다. 손절이죠. 61선 빠지면 손절하라는 거 저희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종목이 바로 어떤 종목이 떴는지 오리엔탈 정공이네요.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자, 이구산업 했고요. 아, 금호 HT. 금호 HT네요. 금호 HT. 오늘 금호 HT가 지금 보시면 2945원에 매수가 됐고요. 자, 금호 HT 또 한번 보겠습니다. 214330. 오늘 3095원까지.
예, 충분히 상승을 해주었죠. 3,095원까지. 자, 금호 HT도 매수 포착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여기 잡혔죠. 여기 잡혔습니다. 여기 잡혀서 충분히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뭐 큰 욕심을 안 부렸다면 여러분들께서 이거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죠. 예, 충분히 이거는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금호 HT입니다. 금호 HT. 자, 이것도 성공입니다. 자, 성공 제일 많이 합니다. 그렇죠? 자, 이런 검색식은 없습니다. 예, 정말 없어요. 예, 충분히 성공. 자, 지금 가지고 있는 분들은 빼야 됩니다. 지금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는 본전에서라도 팔 수 있었고요. 충분히 이거는 뭐 고점에서 뭐 2, 3% 뛰게 했더라면 충분히 먹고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다섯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바로 오리엔탈 정공. 자, STX는 보시다시피 상한가를 갔고요. 오리엔탈 정공 6,200원에 잡혔습니다. 보시죠? 6,200원 보이시죠? 6,200원에 잡혔고, 자, 이것도 이거는 이제 2시 좀 넘어서 잡혔네. 원래는 이거는 뭐 안 해도 되는 건데 어차피 다섯 종목까지는 저희가 확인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자, 6,750원까지 또 상승해 주었습니다. 이거 몇 시에 떴냐면요, 2시 14분에 떴어요. 2시 14분에 떴고요. 오리엔탈 정공 또 확인해 볼게요. 자, 2시 50분에 6,750원까지 갔어요. 이건 무조건 수익이죠. 무조건 수익이죠. 수익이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 떴네요. 자, 이것도 수익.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정말 매일매일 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조건 검색 시 오늘도 상한가 하나 나왔다는 거 기분 좋게 알려드리고요. 내일은 바로 또 5월 4일, 5월 4일이고요. 자, 수익 인증 사례들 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셨는지 저희는 매일매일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님들께서 자발적으로 해주시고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보면 많은 분들이 올려주고 계신데 먼저 콜라님 5월 첫 거래일 수익으로 인증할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자, 이분들은요 하루에 한 종목씩만 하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딱 한 종목밖에 안 합니다. 한 종목이 이제 좀 비중을 좀 많이 들어가죠 대신에. 그래 보시면 되고요.
상한가는 못 먹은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컨사와 꼬마님 한번 보겠습니다. 천사와 꼬마님. 천사와 꼬마님 보시면 5월을 시작하는 첫날 수익으로 마무리하기 위해 조금씩만 수익 보고 나왔다. 아쉽지만 금호 HD는 한 주 사셨네요. 5월도 많은 수익 기대하면서 STS 48만원, TK케미칼 23만원, 오리엔탈 정보 9,900원, 금호 HD 한 주 사셨다는 거죠. 예, 축하드립니다. 우리 고수님, 천사와 꼬마님 축하드리고요. 한종목님 65만원, 예, 가계부 같은 거, 예, 축하드립니다. 한종목님. 자, 그리고 우리 세로이님 82만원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또 정보용님 보겠습니다. 50만 6천원. 다 이분들은 다 한 종목씩만 하고 안 하는 분들이라 뭐 크게 매일매일 나옵니다. 예, 정보용 축하드리고, 100만 돌파님 이분도 한 종목씩만 하죠. 자, 아쉽지만 바로 팔렸다고 나오네요. 오류를 일으켜서 약손실 마감했다. 예, 오류를 일으켰답니다. 호호마마님 32만 9천원 축하드리고요. 에머렌스님, 와, 요즘에 이제 새로운 강자죠. 에머렌스님 넘버 3 안에 들은 것 같아요. 넘버 5 안에. 오리엔탈 정보 20만 5천원, 금호 HD 21만원, TK케미칼 13만원, STS 21만원. 자, 이분은요, 29산업 다시 갈 거라 믿기에 보유 중입니다. 자, 29산업은 지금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예, 가지고 다시 갈 거라고 믿기에 보유 중이다. 40만원, 60만원, 70만원. 뭐 대략 이 정도 또 수익이 나왔다는 거, 예, 알려드립니다. 매일매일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자, 이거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자, 전화무정님 것도 보겠습니다. 멋지게 가정에 대한 첫 거래를 했다. STS, TK 케미칼. 예, 이렇게 나왔죠. 잠재력이 보여 일부 보유 중이다. 예, 이런 식으로 또 써놓으셨고요. 자, 우리 또 전화무정님께서 자, 검색 시 4월 한 달간 수익을 또 보내놓으셨습니다. 손실도 많이 납니다. 이분 손실도 나죠. 예, 손실도 납니다. 손실 나는 것도 뭐 그대로 다 올리시는 분들이고요. 정말 대단하다. 예, DPC로 요번에 좀 많이 먹었다 이렇게 또 글을 써놓으셨네요. 예, DPC로 많이 먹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당일 당일 매매도 하지만 스윙식으로도 하기 때문에, 예, 뭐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콜라님, 예, 콜라님 정말 잘하시죠. 꾸준하게 합니다. 하루에 한 종목씩만 하는 분이에요. TS 뭐 첫 달부터 손절을 하기 시작해서 손절도 있는 그대로 다 올립니다. 하루에 한 종목씩만 하는 분인데 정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한 종목에 좀 크게 들어가는 걸로 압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세 번째를 안 보거든. 물론 그게 수익 날 수도 있고 손실 날 수도 있지만 두 번째, 세 번째를 안 보기 때문에 한 종목에 좀 CD를 많이 넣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거의 한 종목씩만 하는 분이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조건 검색 시 보시면 수익이 나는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나고 있습니다. 예, 매일매일 나고 있고 수익률은요, 뭐 천차만별입니다. 개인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조건 검색식을 정말 쓰신다면 정말 정말 수익에서 해방할 수 있다. 저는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거는요, 전혀 고민할 게 안 됩니다. 고민할 것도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 조건 검색식 하나만으로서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저는 그 말씀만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문의 있으신 분은 댓글 저희가 카카오톡만 남겨놓으니까요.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월달에 기분 좋게 상한가가 하나 나왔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